안녕하세요. 충북 보은의 구태회입니다. 영상을 보기 전 선배님들, 제가 이제 그 구독과 좋아요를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지금 구독자가 500명 정도밖에 안 돼갖고, 예, 수입이 없어요. 그래서 1000명이 돼야 되는데 좀 구독이 부족하니까 좀 구독 좀 눌러 주십시오. 이거는 처녀왕 분봉이에요. 집 앞 농기계에 가서 붙었어요. 이렇게 되면 당황하게 되는데 그냥 소비 한 잔 꺼내갖고 솔로 내려주면 돼요. 이렇게 솔로 소비에 털어주다 보면 왕이 소비에 붙으면 벌이 소비로 옮겨옵니다. 처녀왕 분봉치고 많이 나온 것 같은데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왕이 붙을 때까지 솔질을 해주는 게 좋아요. 나무에 붙은 것 같으면 가지를 흔들어 버리면 되는데 농기계라 불가능하잖아요. 이 정도 털어주니까 느낌으로는 왕이 붙은 것 같아요. 자, 보세요. 벌들이 소비 쪽으로 날아오고 있잖아요. 왕이 소비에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왕이 딸려오지 않았으면 다시 농기계 쪽으로 갈 거예요, 벌들이. 그런 걸 확인하기 위해서 일부러 소비를 농기계에서 이렇게 빼본 겁니다. 아직도 농기계에 벌이 일부 남아 있어요. 농기계 쪽에 있는 벌들은 좀 줄어드는 것 같고요. 이제 농기계에 남아있던 벌들을 마저 털어줍니다. 농기계 벌들이 소비 쪽으로 오는 거 봐서는 왕이 소비 쪽으로 붙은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왕이 만약에 농기계 쪽에 있다면 이 소비 쪽으로 이렇게 벌이 날지 않고 농기계 쪽으로 다 붙을 겁니다. 분봉을 이제 요 나무에 붙어 있던 거를 솔로 털었어요. 이게 이제 소비들이 되고 털면 벌들이 웬만하면 붙는데 지금 다 날랐거든. 지금 왕이 이제 붙은 것 같지는 않은데 다 날라서 소비 쪽으로 다 이제 오고 있어요, 벌들이. 소비 쪽으로 지금 전부 오고 있잖아요, 지금 벌들이. 저기 왕이 붙는 게입니다. 여기 이제 왕이 이제 어디 떨어졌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자꾸 이제 요 소비 들이대고서 왕이 붙을 때까지 좀 찾아야 돼요. 그러다 보면 이제 왕이 붙을 거예요. 여기에 이제 왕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고, 왕이 날개를 자른 건데, 날개 날라 나왔네. 이게 날개가 조금 있었는 게 돼요. 아니면 처녀왕이 나왔던지, 처녀왕이 분봉이 나왔던지, 처녀왕이 분봉이 나왔을 가능성도 있어요, 지금. 요거를 이제 이렇게 담아서 벌통에 넣으면 벌들이 들어갑니다. 벌들이 뚜껑 열어놓으면 벌들이 들어가요. 왕이 요 근처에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왕이 요 근처에 있는 것 같아갖고, 여기 이런데 이제 왕 붙었나 잘 찾아봐. 저렇게 나오면 이제 이 벌들이 이제 일로 몰리는 거 봐갖고, 왕이 만약에 없으면, 다시 나가고, 이제 왕이 여기 있으면 일로 다시 돌아올 거예요.
근데 여기를 모이는 거 봐갖고는 왕이 일로 온 것 같은 생각도 들어요. 이거는 이제 왕이 일로 들어갔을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벌들이 일로 모이는 거 봐갖고는 왕이 들어간 게 맞은 것 같아요. 왕이 저는 날개를 잘랐기 때문에 그 구왕이 나온 게 아니고 신왕분봉이에요. 아까 신왕이 까나온 거 봐갖고 신왕분봉이에요. 그러니까 구왕은 이미 분봉 한번 제가 안 볼 때 분봉했고, 이제 신왕이 지금 이제 나오면서 신왕분봉을 한 거예요. 아까 신왕을 내가 왕대를 까니까 신왕이 나오는 거 봐갖고 이제 신왕분봉이에요. 이게 2차 분봉이 났을 경우는 그 왕대 속에 그 지금 제가 그 왕대 확인을 한 왕대를 한 5개 이상 봤거든요. 지금 나올 걸, 곧 나올 걸 5개 이상 봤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갖다 거기다 넣어줄 게 아니라 요거는 이대로 키우고, 요건 왕이 들어갔으니까 이대로 키우고, 이제 저거를 왕대에 남아있는 걸 갖다가 이제 저 다른 벌들 저기 지금 분봉 낼 거에다 왕대를 활용할 겁니다. 자연왕이기 때문에. 지금 왕이 오늘 까나오는 거니까 이제 아카시아 꽃이 폈기 때문에 분봉이 나가는 거예요. 이제 분봉할 철이에요 지금. 이제. 저희 집에서 이렇게 나온 건데, 저는 아카시아 꿀 채밀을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채밀을 하는 게 아니고 저희 벌은 엄청 순해요. 저희 벌은 뭐 망을 안 쓰고, 지금 망을 안 쓴 상태에서 보고 있거든요. 엄청 순해요. 이거 벌 쏘지 않아요, 우리 벌은. 저는 벌을 키우면서 왕은 무조건 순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순한 벌들이 뭐 일을 못한다 이런 얘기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순한 벌들이 일을 더 잘해요. 벌이 순해야 돼요, 벌은. 사람을 보고 쏘면 안 되죠. 가축인데. 여기 보면 이제 몇 마리씩 앉아 있는데, 이런데 혹시 왕이 있나 보는 겁니다. 이런데 몇 마리씩 앉아 있는데 왕이 이런 데 있다면 이쪽으로 몰리겠죠. 근데 이제 왕이 절로 들어갔으니까 지금 저 벌통수로 가고 있겠죠. 그리고 여기 붙었던 자리는 지금 전혀 벌들이 안 붙는 거 봐갖고는 지금 분명히 왕이 들어간 거예요. 왕이 지금 벌들 날르던 벌이 다 일로 들어갔잖아요. 그리고 이거 구왕분봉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구왕분봉이라면 이렇게 분수가 작을 수가 없어요. 신왕분봉이지. 이렇게 놓고서 이제 덮어놓고서 갈 겁니다. 이제 이렇게 놓고서 요거를 이제 뚜껑을 덮고 나갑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내버리면 안 돼요. 이제 얘들 이제 집어넣어 갖고, 지금은 뭐 아카시아 때는요 이렇게 해도 안 쏴요, 사람. 안 쏴요. 이게 분봉 나온 벌은 더더욱 사람 안 쏘는 거예요. 이렇게 해갖고 이제 소문으로 들어가게 해야지. 이제부터 소문으로 들어가게 덮어줘야죠.
소문으로 들어가게 덮어줍니다. 이렇게 하고서 이제 소문으로 들어가게 해줘야죠. 이렇게 해놓고서 가는 겁니다. 이렇게 해놓고 가면 이제 벌들이 다 들어가니까, 제 생각에는 지금 왕이 들어갔어요, 안으로. 왕이 안 들어갔다면 여기 있는 벌들이 이게 다 들어갈 리가 없어요, 일로. 여기 같은 경우 벌이 앉았었잖아요, 여기가. 앉을 데가 없으니까 앉은 거기 때문에 소비를 얼른 붙죠, 벌이. 이 옆에가 지금 벌이 좀 붙어 있는 게 좀 왕이 있을 것 같은 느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옆에 벌을 앞으로 보내줘야죠. 앞으로 보내주면 벌통 앞으로 들어가죠, 이제. 옆에 붙어 있는 게 이제 왕이 만약 붙어 있다면 안으로 이제 들어가죠, 이렇게 되면. 앞으로 다 해주면 이제 들어갑니다. 앞으로 이제 벌들이 날르니까 들어갈 겁니다. 이제 왕이 실상 아까 옆으로 있었다 해도 이제 앞으로 붙죠.